인스타 여신 등극합니다. 아주 그냥. 확실히 흰기가 많이 돌고 진짜 좀 뽀용뽀용한 느낌이 있어요. 피부톤 약간 하얗게 밝혀주기? 약간 얘를 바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하얀 사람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되게 뽀얗게 뽀용뽀용하게 올라오면서도 핑크 색감이 잘 보여서 좋았어요. 아까 여기 글린트 하이라이터에 얘를 이렇게 섞는 거야. 와, 너무 예쁘죠? 완전 그 여쿨라 쿨쿨 그 자체죠.
광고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저의 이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려고 해요. 저의 퍼스널 컬러는 여름 쿨톤 라이트인데 오늘 가지고 온 제품들은 뭐 여름 뮤트분들이나 겨울 쿨톤 분들까지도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오늘 이 영상은 1탄이에요. 이 2탄, 3탄에는 아이 메이크업, 립 메이크업 제품들 가지고 올 거고 오늘은 약간 베이스 제품들 위주로, 그러니까 뭐
쿠션에서부터 뭐 선크림 그리고 쉐딩이랑 블러셔에 하이라이터까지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아, 참고로 저의 피부톤은 21호예요. 짠! 먼저 얼마 없지만 베이스 제품들부터 보여드리려고 해요. 얘는 톤업 선크림 그리고
톤업 팩트, 파우더들 그리고 쿠션, 하이라이터까지
보여드릴 건데 먼저 선크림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선크림은 요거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 얘가 약간 톤업이 되는 선크림이에요. 보시면 얘는 혼합자차거든요. 무기자차랑 유기자차가 섞인 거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펴발라보면 이렇게 약간 수분과 유분이 분리가 된 느낌이 있죠. 얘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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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고 그리고 발랐을 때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면서 이 광이 되게 잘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악건성인 제가 이거를 썼을 때 베이스를 해도 뭐 텁텁해지거나 하는 게 없이 광이 유지가 돼서 제가 이 선크림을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유분감처럼 느껴져서 좀 이런 번들거림이 싫으시거나 그리고 또 이게 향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향이 강하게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광이 나면서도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선크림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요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톤업 선 쿠션 두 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원래 이걸 진짜 진짜 잘 써서 지금 두 통을 완전 다 거의 비워낸 상태인데 최근에 얘를 써보게 됐는데 어머, 얘가 너무 괜찮더라고. 일단 하나씩 발라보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 비원츠 팩트는 쿠션이 약간 스펀지가 아니고 이렇게 밤 타입으로 돼 있거든요. 얘가 약간은 유분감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얘도. 그래서 제가 원래 얘를 되게 되게 잘 썼던 이유가 얘가 이렇게 발라보면 이렇게 되게 하얘지거든요. 근데 이걸 찹찹찹 다 발랐을 때 되게 자연스럽게 원래 하얀 피부처럼 하얘지면서 이 광이 또 잘 남더라고. 제가 또 광을 너무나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잘 썼어요. 이거 보세요. 완전 딱 하얘지는데 막 뜬 느낌으로 하얘지지 않죠? 베이스 메이크업을 얼굴 쪽을 조금 더 밝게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너무 까매 보였는데 얘를 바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하얀 사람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제가 발견한 거 요거 톤업 핏 쿠션. 요거는 이렇게 스펀지로 된 쿠션이거든요. 얘가 살짝 단단한 편이에요. 얘는 비원츠에 비해서 정말 정말 투명하게 발려요. 이거 보세요.
보시면 확실히 얘는 엄청 펴바른 게 이 정도인데 얘는 진짜 투명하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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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하게 발리는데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거든요. 이거 보세요. 얘가 너무 하얘서 이렇게 톤업 효과가 별로 안 보이긴 하는데 얘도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도 확실히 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톤업 쿠션을 둘 다 잘 쓰는데 어떤 식으로 쓰냐면 이 친구는 진짜 목 메이크업 할 때 목 확 밝혀줘야 될 때 쓰고 이 친구는 내 피부랑 톤 비슷한 쿠션 쓸 때 목 밝혀주기 용이나 아니면 얼굴에 써요. 그러니까 얼굴 피부톤이 조금 화사해졌으면 좋겠다. 근데 메이크업 베이스는 너무 들뜨거나 좀 밀리더라 할 때 요거 써주면 진짜 얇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가 톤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얘를 조금 더 잘 써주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쿠션 보여드릴 건데 쿠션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이거는 제가 몇 개월 동안 제일 잘 썼던 쿠션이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가장 잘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일단 둘 다 글로우한 쿠션이긴 한데 얘는 사실 좀 세미 매트에 가까운 세미 글로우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커버력도 살짝 있는 편이에요. 근데 얘는 완전 완전 투명하고 내 피부에 착붙처럼 발리는데 커버력은 조금 낮은 그런 쿠션이에요. 일단 제가 클리오 피 스펀지네. 이건 무시해 주시고요. 제가 클리오 쿠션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 컬러감이 정말 핑크빛이 많이 돌아요. 근데 오히려 쿨톤이더라도 홍조가 너무 싫어서 이 붉은기를 다 눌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너무 붉게 느껴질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메이크업 색감이 전체적으로 핑크핑크 하다 보니까 베이스가 너무 노란 것보다는 베이스 자체가 약간 핑크빛이 돌아야 색감이 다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해서 이런 핑크빛이 많이 도는 클리오의 란제리 컬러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근데 사실 이 에스쁘아 비내추럴은 막 핑크빛이 도는 그런 쿠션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일단 제가 잘 써서 한번 들고 와본 건데 얘는 이런 컬러. 확실히 얘에 비하면 노란기가 도는 느낌이죠. 근데 얘가 노란기가 돈다기보다 얘는 되게 좀 맑은 상아빛인데 얘가 핑크빛이 정말 많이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핑크빛이 많이 도는 게 싫다, 나는 약간 나의 붉은기를 눌러주고 싶다 하시면 이 비내추럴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게 진짜 투명한 게 확 보이죠? 그래서 제가 제일 잘 썼던 쿠션 그리고 제일 잘 쓰고 있는 쿠션 이렇게라서 두 가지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그래도 컬러감은 진짜 직접 올리브영에서 테스트를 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파우더 보여드릴 건데 파우더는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와봤어요. 얘는 이렇게 가루 타입의 파우더고 얘는 파우더 팩트예요. 이렇게. 이제 얘부터 말씀드리자면 뭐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야 너무너무너무 유명하죠. 거의 뭐 파우더 하면 요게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뚜껑을 살며시 닫아주고 이렇게 흔든 다음에 저는 요거를 브러쉬로 묻혀서 써주고 있거든요. 제가 원래 이거 pressed 파우더를 많이 썼었는데 다 썼어요. 근데 저는 사실 파우더들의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도 제가 다른 파우더들을 써봤을 때 확실히 좀 허옇게 뜨거나 뭉치거나 좀 두껍게 발리는 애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두 개는 그렇게 발리지 않아요. 진짜 되게 투명하게 발리거든요. 그리고 이 아멜리 파우더는 보시면 이렇게 연보라색이에요. 그래서 피부톤 약간 하얗게 밝혀주기? 약간 쿨톤 피부처럼 만들어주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되게 이렇게 얇게 발리고 투명하게 발리는데 사실 저는 이걸로 인해서 막 피부가 쿨톤이 되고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발라보면 요렇게? 이렇게 보면 약간 푸르러지는 쿨톤처럼 되는 건 있지만 사실 얼굴에 이렇게까지 두껍게 안 바르잖아요. 보통 얼굴에 바르면 두께는 한 요 정도? 그래서 엄청 막 이것 때문에 피부가 쿨톤 피부가 된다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되게 되게 투명하게 발리고 이거를 썼을 때 피부가 텁텁해 보이지 않게 파우더 처리가 돼서 전 이거를 또 잘 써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문지르니까 이 부분만 뭐 쿨톤 피부가 됐다 뭐 이런 거 잘 모르겠죠? 저도요. 그리고 이제 베이스 마지막 제품 이거 하이라이터인데 글린트 스틱 하이라이터예요. 이거는 뭐 제 채널 몇 번 보신 분들이라면 거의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르면 밤 형식으로 이렇게 광이 나는 타입인데 사실 저는 이걸 단독으로 바르기보다는 다른 하이라이터랑 섞거나 다른 블러셔랑 섞어서 많이들 써줘요. 제 피부의 광은 거의 뭐 이 글린트 하이라이터 광이에요. 제 피부 광이 아니에요, 사실. <laughs> 내 피부 광이면 좋겠다. 아무튼 저는 이 블러셔랑 이거를 잘 섞어 써주는데 블러셔는 보통 요거 P 두 개, 제가 요 두 개랑 잘 섞어 써주거든요. 요것만 쓰면 너무 허영감이 있고 요것만 쓰면 너무 쨍해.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한 손가락에 두 개를 다 발라요. 아까 여기 글린트 하이라이터에 얘를 이렇게 섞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죠. 어머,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를 광대 쪽에 톡톡톡톡 해줘버리면 어머 아주 광도 차르르 돌면서 아주 핑크핑크 아주 그냥 부끄러운 소녀가 된답니다, 제가. 근데 제가 이번에 발견한 것이 또 있어요. 이 바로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밤 순수빔 요건데 얘는 아예 밤 타입이더라고. 근데 문제는 얘가 진짜 안 열려. 아 진짜 저 네일아트 다 부서질 것 같아서 이거 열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아무튼 이거는 요렇게
밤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문질렀을 때 체온에 의해서 약간 녹아서 이렇게 나오는 얘예요. 근데 얘가 약간 느낌이 이 글린트 하이라이터랑 요 피 이거 럽미라이트 요거 섞은 거랑 좀 비슷한 컬러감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요런 느낌.
완전 그 여쿨라 쿨쿨 그 자체죠.
근데 얘는 시간이 지나면 이게 살짝 그 광은 사라지고 그냥 뭐 발리는 것만 크림처럼 발리는 그런 블러셔더라고요. 근데 글린트 하이라이터랑 섞어 썼을 때는 이게 하이라이터 자체의 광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어요. 그래서 광이 더 중요하다 하시면 글린트 하이라이터랑 이 피 블러셔들이나 뭐 아니면 얘랑 섞어 쓰면 좋을 것 같고, 그냥 크림 타입으로 발리지만
겉에 막 번들거리는 게 남는 건 싫다 하시면 요 릴바레 제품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이 하이라이터로 돌아와가지고 제가 가루 타입 하이라이터랑 섞어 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다시 이 스틱 하이라이터. 그리고 저는 다른 하이라이터들도 많은데 얘를 잘 써주고 있어요. 이 롬앤 베러댄 팔레트인데 여기에 약간 하이라이터 같은 컬러가 딱 있거든요. 이 컬러를 또 손에 묻혀가지고 여기 스틱 하이라이터 있는 곳에 섞어 써주는 거죠.
이렇게 섞어 써주면 뭔가 크림 타입 하이라이터만 썼을 때 그 화장이 지워지고 번들거리고 이런 아쉬운 점은 사라지고 또 가루 타입 하이라이터의 약간 좀 인위적인 느낌? 그런 아쉬운 점을 딱 없애줄 수 있는 느낌으로 하이라이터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코랑 뭐 턱이랑 입술 산이랑 광대 쪽 이렇게 하이라이팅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 쓰는 쉐딩들 보여드리고 나서 이제 블러셔 보여드릴 건데 쉐딩은 이렇게 두 가지 들고 와봤어요. 여기다가 이제 페리페라의 그 헤이즐 브라운 그거까지 잘 썼었는데 거의 제일 잘 쓴 거는 요거 웨이크메이크의 소프트 쿨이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부서져요. 잉! 그래가지고 부서져서 이 닫는 게 귀찮아서 요즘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막 섞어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고 얘는 턱 쉐딩 할 때 좋아요. 얘가 이렇게 한 칸 한 칸 좀 널찍한 스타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턱 브러쉬 같은 이런 큰 브러쉬에 묻힐 때 이렇게 얼룩지지 않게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근데 얘네 두 개 컬러가 되게 다른 것 같다가도 엄청 비슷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진짜 비슷하죠? 얘가 아래쪽 컬러가 살짝 더 쿨한 느낌? 그거 말고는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색감보다도 그냥 뭐 쓰기 편한 거에 따라서 뭐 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들 보여드릴 건데 사실 저는 거의 이 블러셔밖에 안 썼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걸 사면서 아직 얘를 얼굴에 써보지 못했는데 아마 얘를 더 잘 쓸 것 같기도 해요. 얘네를 일단 팔목 발색을 해보면 먼저 요게 P 럽미라이트고요. 그리고 요게 P 하이키 해피니스. 그리고 요게 이 두 컬러 섞은 컬러. 아, 전 역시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 컬러는 얼굴에 얹었을 때 너무 흰기가 많이 도는 느낌이 있었고 이 컬러만 얹었을 때는 좀 얼굴이 약간 불탄 고구마같이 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두 개를 섞어 써줬을 때는 되게 색감도 잘 보이면서 맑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릴발의 순수빔은 이런 느낌. 완전히 흰기가 많이 돌고 엄청 쿨한 컬러네요. 어쩌면 저한테 좀 튀일 수도 있겠어요. 근데 얘는 되게 크리미한 편이어서 발림성은 좋고 얘네들은 고체 블러셔긴 한데 막 크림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구워진 듯한 그런 이렇게 blurry하게 발리는 블러셔예요. 근데 저는 얘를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 아까 그 글린트 하이라이터를 섞어서 많이 써주고 있고요. 사실 저는 원래 글로우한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그 가루 타입의 블러셔를 거의 안 써요. 그래서 제가 쓰는 블러셔는 요 두 개랑 이제 앞으로 잘 쓸 것 같은 블러셔는 요거 요렇게고 그래도 가루 타입 블러셔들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한번 가지고 와보긴 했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제가 그나마 잘 쓰는 블러셔와 잘 쓰게 될 것 같은 블러셔들이에요. 일단 얘부터 보시면 캔디랩 블러셔인데 어머, 저 진짜 많이 썼죠? 제가 얘를 되게 잘 썼던 이유가 이렇게 흰기가 많이 도는데도 불구하고 핑크 색감이 얼굴에서 잘 보이더라고요. 저는 원래 너무 흰기가 많이 도는 블러셔는 얼굴에 올렸을 때 그냥 파우더 같기만 하고 그 핑크 색감이 너무 안 올라와서 덧바르고 덧바르면 얼굴이 좀 텁텁해지고 이래서 잘 안 쓰게 됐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뽀얗게 뽀용뽀용하게 올라오면서도 핑크 색감이 잘 보여서 좋았어요. 그리고 또 잘 썼던 게 요거 페리페라 12호 날씨요정 등극해 이건데 얘는 사실 거의 안 썼죠. 왜냐면 제가 그냥 가루 타입 블러셔를 거의 안 써서 그래요.
얘도 보시면 얘는 되게 좀 투명하게 발리는 편이고 핑크빛이 잘 보이는데도 엄청 뽀용뽀용하진 않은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얘는 약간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하는데 핑크빛 좀 내고 싶을 때 그럴 때 써주던 블러셔예요. 그리고 제가 요즘 엄청나게 빠지게 된 블러셔가 이 VDL 블러셔거든요. 이번에 수앤유 마켓에서 사게 됐는데 이렇게 두 컬러예요. 근데 사실 얘는 여쿨라 컬러라기보다는 봄웜 컬러잖아요. 근데 얘가 막상 얼굴에 발색을 해보니까 오히려 봄웜보다 여쿨라한테 조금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팔목 발색을 해보자면 얘가 지금 1호 바운싱 피치고 얘가 지금 페이보릿 라벤더예요. 진짜 지금 왜 이렇게 발색이 되냐? 저 진짜 얼굴에 올렸을 때 너무 뽀용뽀용해가지고 되게 되게 만족했던 컬러거든요. 그리고 이 두 개를 섞어도 컬러가 되게 예쁜데 섞은 컬러가 요거. 어머, 색깔 너무 예쁘죠? 제가 원래 가루 타입 블러셔를 거의 안 쓰는데도 불구하고 얘들을 진짜 좋아하게 된 이유가 얘네가 되게 피부가 하얗고 뽀얘 보이는 게 유지가 되면서도 색감이 되게 잘 보여요. 그리고 약간 요철 커버까지 또 잘 되더라고요. 지금 팔 피부가 너무 까매가지고 이 색감들이 진짜 이 뽀용뽀용한 느낌이 잘 안 보인다는 게 지금 너무 아쉬운데 얘네도 지금 이렇게 탁해 보이지만 얼굴에 올렸을 때 되게 뽀얗고 색깔들이 되게 맑게 올라가는 컬러들이에요. 그리고 이 컬러도 여기서 봤을 때는 되게 웜하게 올라가지만 얼굴에 발랐을 때는 진짜 오히려 봄웜보다는 여쿨한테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약간 핑크빛으로 올라와요. 이게 수앤유 마켓에서도 1분도 안 돼서 품절됐을 정도로 정말 인기 있는 컬러인데 얼굴에 발랐을 때 정말 정말 뽀용뽀용하고 예뻐요. 그리고 또 제가 잘 쓰는 블러셔가 이 스타일난다의 유스핑크예요. 얘는 진짜 약간 좀 독보적인 색감이에요. 엄청 쿨한 핑크고 약간 그 디올에 있는 블러셔랑 컬러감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살짝 덜 쨍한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얘도 발라보면 이런 컬러. 되게 쨍한 핑크죠. 그래가지고 얘는 사실 단독으로 발라주기보다도 약간 요런 하얀기가 많은 요런 뽀용뽀용한 컬러들 발라주고 여기에서 발색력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할 때 요거를 가운데 쪽에 살짝 톡톡톡톡 발라가지고 펼쳐주면 어머 진짜 너무 예쁘고 쿨톤 인간 그 자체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요렇게 쨍한 애들이 사진에서 진짜 예쁘게 색감이 나오거든요. 이런 여리여리한 애들 진짜 예쁜데 사진에서 색감이 잘 안 잡혀. 근데 얘를 딱 발라주는 순간 어머 진짜 인스타 여신 등극합니다. 아주 그냥. 그래서 이렇게 쿨톤 블러셔들을 한번 보여드려봤는데 약간 크림 같은 타입은 얘네 4명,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다 가루 타입이에요. 근데 제 팔 피부가 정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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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 피부톤이어가지고 이 뽀용뽀용하고 예쁜 색감들이 안 잡히는 게 지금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 두 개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이거는 가루 타입 하이라이터인데 이거는 디올. 이거 되게 유명하죠? 저는 이 두 컬러밖에 안 쓰긴 하는데 이 컬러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게 근데 얼굴에 올라가면 되게 은은하게 빛에 비쳤을 때만 진짜 쉬머한 펄이 살짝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핑크 부분은 이런 느낌. 그리고 보여드린 얘도 되게 예쁠 것 같죠? 얘도 한번 팔목 발색해볼게요. 이 롬앤 제품은 요런 느낌.
와우.
디올 두 개 섞었으면 요런 느낌. 디올 두 개 섞었을 때랑 이 롬앤이랑 컬러감 비슷한데 이 롬앤 하이라이터가 살짝 입자가 더 작고 약간 더 투명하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 롬앤의 베러댄 팔레트에서 이 컬러를 하이라이터로 되게 잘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 컬러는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좀 빛 반사가 제일 잘 되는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렇게 지금 하이라이터 5컬러 다 보여드린 건데 지금 보니까 빛 반사가 제일 잘 되는 거는 요거거든요. 요게 이거 롬앤의 피오니 누드 가든에 있는 요거 펄 컬러, 요게 지금 요 컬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컬러, 이거는 입자가 제일 작은 걸 원하면서 핑크빛이 도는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롬앤의 문키스트 베일 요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좀 고급진 느낌과 적당한 빛 반사와 적당한 핑크기와 그리고 여러 컬러를 원한다 하시면 요거 디올 팔레트 요거 사셔서 이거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섞은 컬러, 그냥 이 하얀 컬러, 그리고 요거는 핑크 컬러. 그리고 이번에 제가 이거 릴발에 이거 하이라이터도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아직 써보진 않아서 제 파우치템은 아니지만 제가 있는 하이라이터들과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오묘빔, 이게 홀리빔이에요. 확실히 흰기가 많이 돌고 진짜 좀 뽀용뽀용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피부톤이 진짜 하얗신 분들이고 완전 막 그 릴리바이레드의 쿨 멤버십 그게 나랑 너무 찰떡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하이라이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저의 이 하이라이터들도 한번 보여드려봤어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저의 파우치를 일부 한번 털어봤는데 2탄에서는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 보여드리고 3탄에서는 이제 립 메이크업 제품들 소개를 드려보려고 해요. 2탄은 이미 촬영 편집이 거의 다 완료가 돼서 한 2, 3일 이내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 3탄인 립 메이크업은 <laughs> 여러분들이 좀 저를 이렇게 막 쪼아주셔야 제가 빨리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많이 저를 쪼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 10시에 올라오는 디붕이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 안녕!
이까지나 보신 거면 제 매력에 푹 빠지신 것 같은데 구독 한번 해주실래요? 부탁드릴게요.